0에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G도 0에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하지만 F 플러스 G는 0에서 극한이 존재해. 맞아. 요 반례가 좀 합답형 문제의 제일 대표적인 반례라고 생각하세요. 알겠죠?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니은과 디귿은 증명을 하러 갈게요. 자, limit F랑 limit F분의 G가 존재하면은 limit G도 존재한다. 그럼 나는 limit G가 존재하는지를 증명하고 싶은 거죠? 그럼 limit, 처음에 거기 써놔. limit X가 A로 갈 때 F 있죠? 거기다 는 하고 알파라고 써놔. 는 알파 썼어요? 그 다음 오른쪽에는 limit X가 A로 갈 때 F분의 G는 베타라고 써놔. 썼어요? 자, 출발할게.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우리가 존재하는지 궁금한 거지? 써 일단. G는 식을 변형하는 거죠. 주어져 있는 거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식을 fx분의 gx 곱하기 fx로 변형을 시키면 되겠죠. 네. 뭐 fx 그냥 밑에 주고 위에 주고 했어. 괜찮죠? 그런데 얘네 극한 전부 다 뭐 하는 거라 우리가? 존재하는 거 알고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limit를 분배해도 괜찮은 거. 이게 지금 극한의 기본 성질을 내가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마침 또 limit f분의 g가 아까 알파라는 거, limit f가 알파와 limit f분의 g가 베타인 거 알았으니까 이건 알파 베타가 되고 처음 출발을 1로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1로 끝맺음 하니까 limit g의 극한도 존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증명이 필요한 거예요. 학교에서 좀 증명이나 좀 원리 개념을 좀 중시하는 학교들은 꼭 이런 형태를 잘 기억해야 돼. 뭐 한가라면 무조건 할 거고, 뭐 다른 학교들도 좀 그런 선생님의 좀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할 텐데, 선생님이 좀 그런 거를 좀 좋아하고 많이 쓰고 하는 학교는 꼭 잘 따라가. 내가 그냥 문제풀이만 하는 선생님들도 계셔서 보통 그렇게만 그냥 해도 다 풀리긴 하니까. 디귿도 좀 비슷하게 가시면 돼요. 이것도 써놔. 디귿도 F 플러스 G는 알파, F 마이너스 G는 베타 써놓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써놓고 출발하는 거야. 나는 limit F가 존재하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지. 그럼 얘를 여러분들 한번 얘기해 볼래요? 주어져 있는 걸로 얘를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한번 식을 여기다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써봐. 네, 중괄호만 크게 뚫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이 안을 채워보세요. 내 갖고 있는 걸로 얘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썼나요? 이렇게? 그럼 실제 F 나오죠. 그리고 내가 주어져 있는 거 다 활용할 수 있고. 됐어? 그러니까 2분의 1의 극한은 당연히 존재하고, 곱하기 F 플러스 G의 극한도 존재하고, 더하기 F 마이너스 G의 극한도 존재하니까 우리는 극한이 존재하고 있는 애들이 더하거나 곱하기 돼 있을 때는 무조건 limit를 전부 다 이렇게 분배시킬 수 있다가 포인트인 거지. 괜찮아요? Limit를 이제 3번 뿌리는 거지. 진짜 쓸데없죠? 근데 이게 쓸데없다고 생각하고 등한시하면 서술형 쓰거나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것들을 거의 못할 거예요. 여기까지 마무리. 귀찮더라도 몇 번 써봐야 될 거예요. 제가 시험 보기 전에 연습시켜줄게요. 서술형 대비해. 지금이야 잘 이해만 되면 돼요. 그때 이제 여러분이 마지막에 써보면 되지. 이거는 단순히 진짜 서술형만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수능이랑 직접적인 관련도 없어. 뭐 합답형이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죠. 자, 이제 뭔가 그 개념이랑 뭐 원리로 푸는 것들은 지나갔고 이제 계산이 남았죠. 이제 극한과 계산 문제들이 쭉 나올 텐데 여기도 뭐 78번부터 쭉 계산은 간단해요. 0분의 0꼴이면 뭐 인수분해한 다음 약분한 다음 대입하면 끝나는 거라서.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건 분모만 0이 안 되면 돼서 괜찮아. 그리고 뭐 97번까지는 인수분해하고 약분해서 대입하면 나왔고, 유형 7번 이제 무리식 들어간 형태는 전부 다 이제 유리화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무한대 오른쪽 유형 8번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전부 다 이제 무리식 형태의 루트가 나오긴 하는데, 얘기하고 갈 게 두 가지 정도 있는데, 두세 개? 104번부터 일단 보시고요. A 104번 보고 그냥 또 기쁜 마음에 아, 나 이거 풀 수 있는 거 나왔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바로 유리화부터 진행을 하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A 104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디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기억해. 반드시 극한 계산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치환하는 건데 뭐를 뭐로 치환하냐가 중요한데, x를 마이너스 t로, 거기 멀쩡히 가만히 있는 x를 마이너스 t로 꼭 치환하셔야 돼요. 이유는 하나야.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걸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바꾸고, 그러면 t가 무한대로 간다로 이제 바꾸려고. 이거 하나야, 이유는. 무한대, 우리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계산은 안 배웠거든. 무한대로 가는 계산만 배웠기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이게 제곱이 있냐 없냐에 따라 조금 달라져서 그래서 무조건 무한대로 바꿔요. 그리고 식을 바꾸면 되는 거지. 그래서 루트 t제곱 마이너스 t 그리고 플러스 t 그리고 위에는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 하나 남았어. 절대로 루트가 나왔을 때 무조건 유리화한다는 생각은 하지 마. 알겠지? 유리화는 언제만 하는 거야? 유리화는 마이너스 꼴일 때만 유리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와 신난다, 루트 나왔다, 유리화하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유리화하면 안 된다니까. 유리화는 반드시 잘 정리해놔. 마이너스 꼴일 때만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유리화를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없는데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아닌가요 지금? 그럼 최고차항 계수의 b가 정답인 거지. 왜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유리화를 해? 유리화를 한다라는 건 0분의 0꼴 형태일 때 하는 거야. 보통 이제 마이너스가 들어갈 때 0분의 0꼴이 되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이니까 뭔지 알 수 없잖아. 그러니까 하는 거지. 지금 당장 유리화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기억해줘. 실수 되게 많이 하는 형태 중에 하나야. 그냥 플러스일 때도 막 유리화하면 다른 답이 나오거든. 쓸데없는 걸 해서. 알겠죠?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A106번 잠깐 볼 텐데, 뭐 뒤에서 합성함수의 극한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이거는 합성함수의 극한이에요. 근데 사실 합성함수의 극한을 몰라도 풀 수 있는 거긴 한데 정확하게 풀려면은 합성함수 극한 알아야 돼. 요거 차근차근히 설명하고 좀 이따가 진짜 합성함수 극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지금 F 보통 이거를 어떻게 푸냐면 지금 이 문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어도 맞는 문제거든. 무슨 소리냐면은 보통은 다 이렇게 풀어요. F가 있긴 하지만 x가 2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2x 플러스 1이니까 뭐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 최고차 계수의 b네. 2네. 그럼 나 f2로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잘못됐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지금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반드시 합성함수의 원리를 따라가야 돼. 근데 사실 여기서는 그냥 F2로 해도 정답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긴 한데 더 정확하게 한번 갑시다. 정확하게 가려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 x분의 2x 플러스 1 있죠? 즉 2 플러스 x분의 1, x분의 1 플러스 2 이거를 gx로 치환하세요. 그 안에 있는 거 동그라미 쳐놓고 그 녀석이 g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합성함수의 극한을 풀고 있는 거지. 합성함수의 극한을 이해하려면은 그래프까지도 이제 정확히 그려놓고 출발하셔야 돼요. 그래프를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들 기억납니까? 합성함수 극한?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 기억 좀 되살려봅시다. 오랜만에. 합성함수의 극한에서 이 limit는 무조건 누구 거? G에만 적용시켜야 되는 녀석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어디로 가고 있어? 2로 가죠. 근데 2로 어떻게 가는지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지? 맞아?
그럼 지금 2로 어떻게 가고 있지? 위에서 아래로 가고 있죠. 맞죠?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가고 있어. 그지? 근데 이게 누구의 입장에서 보면? F의 입장에서 봤을 땐 합성함수의 기본, 가장 기본이 뭐예요? GX가 F의 입장에서 뭐가 되는 거야? 정의역이 되는 거야. 정의역. 그러니까 정의역인 2가 점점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기는 F의 입장에서 무극한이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기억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제로는 2에서 무극한을 구하는 게 정답이 돼야 된다. 방금도 했지만 2에서의 무극한은 그냥 F-2, F2랑 똑같아요. 큰 의미가 없는 거지. 하지만 정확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해요. 그럼 뭐 마이너스 2인 거 알잖아요. 그 fx 정도는 해석할 수 있죠. 2에서 2보다 큰 쪽이 마이너스 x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얘도 같은 원리로 가는 거지. 이번에는 이제 hx를 x분의 1이라고 잡고, 뭐 x분의 1 그려야 뭐 지금 그리면 그만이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gx, fhx. 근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hx는 어디로 가니까? 0으로 가네요. 0으로 어떻게? 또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가니까 무극한 fx가 되고, 뭐 0 플러스면은 뭐 위에 있는 식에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여기 마사. 그래서 마이 빼기 마사니까 정답은 잘 이해되셨나요? 합성함수는 좀 이따 한번 다시 할게요. 그 다음에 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이거는 그냥 뭐 단순히 유리화를 하는 문제라서 뭐 특별히 큰 의미는 없겠죠. 유형 10번. 유형 10번은 무한대 곱하기 0꼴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무한대 곱하기 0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방법만 알고 있으세요. 방법 뭐였어요? 아까 무한대 곱하기 0꼴?
통분이죠. A112번 한번. A112번 딱 봤을 때 이제 느낌이 와야지. 어? 곱하기로 돼 있네? 일단 전개하지 말고. 어? 곱하기로 돼 있네? 앞에는 무한대로 가는데 뒤에는 0으로 가네? 어? 무한대 곱하기 0꼴이네? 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거 맞냐? 그러니까 보통 통분은 당연히 괄호 안을 통분하는 거죠. 그리고 보통 0꼴을 통분하게 돼요. 0꼴. 무한대 꼴은 가만히 냅두고. 그 0꼴을 통분하는 게 포인트야. 그럼 걔 통분 가능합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곱하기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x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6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괜찮나요? 마이너스. 그죠? 통분하고 끝나는 게 아니지. 통분하고 이제 뭐까지? 유리화까지 해줘야 돼. 마이너스 꼴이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러면은 네. 위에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6, x 하나 더 곱하니까 마이너스 6x. 무슨 꼴이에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의 비 이게 되겠죠. 뭐 특별히 어려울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죠? 무한대 곱하기 0꼴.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유형 10번까지 한번 쭉 봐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중요한 것들이 조로로록 나옵니다. 아까 강조했었던 미정계수 결정, 그리고 합성함수, 그리고 다항함수 결정이랑 활용까지 남았는데, 미정계수는 좀만 쉬었다 하죠.